이대로라면 인류는 어쩌면 100년 안에 멸종하게 됩니다. 후손들은 영화처럼 뉴스를 통해 멸망 카운트를 매일 세면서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걸리면 어떻게 하시나요? 백신으로 치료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지만 사실 가장 확실한 건 포맷을 다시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도 포맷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확히는 지구의 환경이 급격하게 변하면서 적응하지 못한 수많은 생물종들이 거의 동시에 멸종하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대멸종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지구의 포맷, 대멸종은 5번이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대멸종은 약 4억 4천만 년 전 고생대 오르도비스기에 일어났습니다. 무려 생물종의 85%가 멸종하게 되는데요. 멸종의 이유는 바로 빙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대륙의 이동으로 이산화탄소 농도가 감소했고 짧은 시간 동안 지구의 온도가 수직 하강하게 되었습니다. 지구의 온도가 급격히 낮아지자 많은 빙하가 생겨났고 해수면이 낮아지게 됐습니다. 당시에는 대부분의 생명체가 얕은 바다에 살았기 때문에 해수면 하강은 이들에게 치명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대멸종은 약 3억 7천만 년 전 고생대 데본기 말에 일어났습니다. 조류 발생, 소행성 충돌, 화산 폭발 등의 이유로 바닷속의 산소 양이 줄어들면서 대부분이 해양 생물이었던 당시 생물종들의 70%가 멸종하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대멸종은 약 2억 5,100만 년 전 고생대 페름기 말이었습니다. 무려 95%의 생물종이 멸종한 지구상 가장 파괴적인 규모의 대멸종이었습니다. 이유는 시베리아에서 발생한 대규모 화산 분출로 인해 벌어진 지구온난화였습니다. 흩어져 있던 대륙들이 판게아라는 한 개의 거대한 대륙으로 합쳐지면서 해안선이 줄고 사막화가 일어났을 뿐 아니라 100만 년에서 200만 년 지속된 시베리아의 화산 분출로 인해 한반도의 10배 면적의 용암 대지가 형성됐고 석탄기 동안 쌓인 석탄층을 태우면서 이산화탄소와 메탄이 대기로 방출되었습니다. 결국 대기가 이산화탄소와 메탄으로 가득 덮여버린 지구는 극심한 온난화를 맞이하게 되고 그로 인해 대멸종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때 지난 두 번의 대멸종을 견뎌낸 삼엽충마저 끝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아쉽게도 바퀴벌레와 모기는 살아남습니다. 네 번째 대멸종은 약 2억 500만 년 전 중생대 트라이아스기 말에 발생했습니다. 원인은 세 번째 페름 대멸종과 비슷합니다. 하나로 합쳐져 있던 거대한 대륙 판게아가 다시 여러 개의 대륙으로 쪼개지면서 화산 분출이 많이 발생했고, 이로 인해서 지구온난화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에 소행성 충돌까지 일어나면서 생물종의 80%가 사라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대멸종은 약 6,600만 년 전 백악기 말이었습니다. 공룡이 사라지게 된 대멸종이 바로 이때인데요. 소행성 충돌로 직경 185km, 깊이 20km의 크레이터를 만들 정도로 엄청난 충격파가 일어나면서 1.5km의 높이 쓰나미가 만들어지는 등 바다의 대혼란이 초래되었습니다. 특히 대량으로 발생한 먼지가 대기를 뒤덮으면서 햇빛을 가로막아 빙하기가 찾아왔고 결국 생물종의 거의 75%가 멸종하고 말았습니다. 지난 다섯 번의 대멸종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최상위 포식자들이 모두 멸종을 피하지 못하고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멸종한 공룡 대신 우리 인간이 지구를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마지막 대멸종으로부터 6,600만 년이 지난 지금 여섯 번째 대멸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섯 번째 대멸종에서 최상위 포식자인 우리 인간은 반드시 멸종할 것 같습니다. 지난 다섯 번의 대멸종을 통해 보면 대멸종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는 소행성 충돌과 같은 외부의 문제, 두 번째는 지구온난화, 빙하기 등 지구 내부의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는 소행성 충돌로 인해 대멸종의 위기를 또다시 맞게 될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구는 자리운이 퍽 좋은 편입니다. 목성의 중력이 지구로 오는 대부분의 소행성들을 붙잡아 주기 때문입니다. 정말 운이 나빠서 소행성이 지구를 향해 날아오더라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핵미사일 폭파 충격 수준으로 궤도를 바꿔버리거나 아니면 그물로 붙잡아 회전을 멈춤으로써 궤도를 또 바꿀 수 있고, 거대한 거울로 햇빛을 비춰 궤도를 또 바꿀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지금 연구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대멸종은 지구온난화로 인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95%의 생물종이 멸종했던 가장 파괴적인 대멸종, 페름기 대멸종 때처럼 말입니다. 다만 자연현상으로 인해 일어난 페름기 대멸종과 달리 지금 일어나고 있는 여섯 번째 대멸종은 우리 인간 스스로에 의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산업화 이후 약 150년, 지구의 온도는 벌써 1.2도나 올랐습니다. 겨우 1.2도 올란다고 얘기하시나요? 얼마 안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대멸종이 가속화되기 시작하는 온도는 단 2도, 이제 절반도 훌쩍 넘은 상황입니다. 이대로라면 인류는 어쩌면 100년 안에 멸종하게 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는 분이라면 어쩌면 직접 대멸종을 경험할 수도 있겠네요. 후손들은 영화처럼 뉴스를 통해 멸망 카운트를 매일 세면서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 전에 우리가 대멸종을 막아야겠지요. 대멸종을 막기 위한 행동으로 일반적인 우리 생각은 화석연료 대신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고 친환경 포장재를 쓰고 뭐 이런 종류뿐이잖아요. 어떤 중학생 아이는 대멸종을 막기 위해 학교를 안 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황당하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학교 가기 싫어서 별 핑계를 다 댄다고 엉덩이 때려서 학교로 보내겠죠. 이 중학생 부모님도 그렇게 했는데 이 아이가 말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설득당했습니다. 이제 아이가 학교에 안 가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합니다. 부모님까지 설득이 되니까 보다 못한 전 도널드 트럼프 아니면 푸틴 대통령이 학교에 가지 않는 아이에게 막 뭐라고 야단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바마 대통령이나 영화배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아이의 등교 거부를 응원하고 세계 수백만 명의 학생들이 등교 거부에 동참했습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판타지 소설 같은 얘기냐고요? 등교를 거부한 중학생 아이는 바로 2019년 역대 최연소로 타임즈가 뽑은 올해의 인물, 스웨덴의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입니다. 2018년 9월부터 지구환경 파괴에 침묵하고 기후변화 대응에 적극적이지 않은 주류 정치인들과 우리 어른들에게 반항하는 의미에서 등교를 거부했고, 이를 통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으며 유엔 회의에서 기후변화 대응에 대해 촉구하는 멋진 연설을 하는 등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기후변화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툰베리는 8살 때 기후변화 문제에 대해 알게 되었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6차 대멸종이 거론될 만큼 문제가 심각한 지금 아이들에게도 기후변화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갖도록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도시화로 인해 자연과 동떨어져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에게는 백마디 설명보다 직접 그 아이들이 보고 만지고 느끼는 경험이 훨씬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한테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을 갑자기 사랑하라고 하면 여러분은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얼굴도 성격도 모르고 무슨 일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그러긴 참 힘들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만나서 이야기하고 시간도 보내면서 서서히 알아가면 결국 사랑하게 됩니다. 옆에 계신 분들 다 그렇게 사랑하게 된 거잖아요. 우리나라에도 경험의 중요성을 알고 아이들이 자연과 교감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인천 서구의 사례인데요. 유아숲 체험원이라는 공간을 조성하고 아이들이 숲을 체험하도록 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계절마다 숲이 어떻게 변하는지, 싹이 나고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 맺고 단풍 들고 잎이 다 떨어졌다가 내년에 다시 어떻게 자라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또 곤충들이 알을 낳고 애벌레가 자라서 번데기가 되고 다시 성충이 되는 그런 과정들, 땅속에서 자다가 여름이 되면 다시 땅 밖으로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자연의 생명들이 살아가기 위해 얼마나 열심인지 체험하고 교감하도록 해줍니다. 동떨어진 책 속 자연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소중한 생명으로서의 자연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자연과 지구를 지키는데 훨씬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고 지구를 사랑하라고 하면 이제 사랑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조금 불편하겠지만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도 쓰고, 조금 힘들겠지만 계단으로 올라가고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연에 대한 관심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인천 서구는 녹색 도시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교감하기 위해 시간을 따로 낼 필요 없이 도시와 자연이 공존하는 거죠. 지금까지는 자연을 느끼기 위해서 등산복을 입고 등산화 신고 마음 먹고 가야 했지만, 서구에서는 집 앞에 산책하듯 나와서 서로 이음길을 걸으면 됩니다. 서로 이음길은 인천 서구만의 둘레길인데 총 11개 코스, 무려 80km의 길이로 구민 모두가 언제나 편하고 자연스럽게 자연과 교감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2021년 10월 현재 43km까지 만들어졌고 올해 말 완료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연현상으로 100만 년 동안 5도가 올라 일어난 페름기 대멸종, 그리고 지난 100년 동안 1도를 올려버린 우리 인류, 자연의 힘보다 무려 2000배나 빠른 속도로 지구를 달아오르게 한 우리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속도의 파괴가 가능했던 이유는 우리의 관심이 오직 기술과 산업 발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관심이 발전이 아닌 기후 회복을 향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노력 덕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환경과 툰베리, 유아숲 체험원을 운영하는 인천 서구, 그리고 지금 강연을 하고 있는 저도요. 하지만 결국 기후 회복을 가능하게 하는 건 여러분 모두의 행동입니다. 관심으로만은 바뀌지 않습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조금 힘들더라도, 조금 어색하더라도 기후 회복을 위해 행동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고맙습니다.